안녕하세요, 박준영입니다. 요즘 경기가 좋지 않다고 하지만 신차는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죠. 상반기에도 벌써 많은 차들이 나왔고 하반기에는 더 많은 신차들이 쏟아질 예정입니다. 근데 벌써 유월이 다 지나고 이제는 하반기에 접어들었죠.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인 차량들도 이제는 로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최근엔 도로에서 정말 특이하게 생긴 테스트카 한 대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차가 왜 이렇게 생겼나 뭐 이런 말이 절로 나올 수준이죠. 이 차는 바로 현대 스타렉스의 후속 모델입니다. 스타렉스, 대한민국 승합차의 표본이죠. 옛날에는 스타렉스가 나오기 전에 기아 베스타, 현대 그레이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스타렉스와 마땅히 경쟁할 만한 승합차가 없습니다. 군대에서 옛날 그레이스 제가 운전 많이 했거든요.
그레이스 과자 아니에요?
<laughs> 미니버스로는 이제 쏠라티나 르노 마스터가 있긴 합니다만 사실 스타렉스의 직접적인 경쟁 상대는 아니죠. 지금 판매 중인 스타렉스는 이 세대인데 무려 이천칠 년에 출시가 되어서 페이스리프트만 두 번을 거치며 지금까지 명을 이어오고 있는 사골 모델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부분 변경을 한번 진행하고 이천십칠 년에 이 차 페이스리프트를 진행했는데 나온 지 십삼 년 된 차가 뭐 얼마나 좋을까요? 엔진 미션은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고 안전장치 역시 에어백은 앞좌석에만 적용되고 많이 팔리는 십일 인승이나 십이 인승 모델들은 안전벨트도 뒷좌석에 모두 이 점씩이 적용됩니다. 상품성 개선이 아주 시급한 상황이죠. 차로 이탈 보조, 반자율 주행장치 이런 거는 기대할 수도 없습니다. 십삼 년 된 차에 이런 거는 뭐 사치죠. 이 스타렉스랑 비슷하게 나온 차가 이천팔 년에 나온 모하비, 걔도 한 번도 안 바뀌었잖아요. 페이스리프트만 막 두 번, 세 번 하면서. 그래서 내년에는 드디어 스타렉스의 신형 모델이 나오는데요. 코드명 유에스포로 불리는 스타렉스 후속 테스트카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다시 봐도 정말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앞쪽은 싹둑 잘라본 것처럼 본넷이 아주 짧고 전면부 디자인의 절반 이상이 그냥 그릴입니다. A필러도 앞쪽으로 크게 빠진 모습이고요. 창문들도 정말 큼지막해서 이게 사이즈가 보통 차와는 비교할 수가 없는 수준이죠. 이 정도면 실내에서의 개방감 하나는 정말 최고일 것 같은데 조수석 창문을 보시면 이게 과연 아래로 다 내려가긴 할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만큼 전고도 높다는 거겠죠. 쏠라티나 르노 마스터처럼 전고를 높여가지고 실내 거주성을 좀 더 개선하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승합차지만 미니버스 수준으로 높아진다는 거겠죠. 이러면 활용성이 아주 좋아지기 때문에 소비자들 입장에선 환영할 만한 소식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신형 스타렉스가 무려 십삼 년 만에 기존 모델과는 완전히 그냥 다른 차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변화를 겪게 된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름도 스타렉스가 아닌 스타리아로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
롯데리아.
스타리아, 롯데리아, 뭐 스타벅스, 집게리아 이런 거. 그래서 많은 변화 포인트가 존재하는데 이제는 카니발을 사려던 고객들까지 스타렉스가 흡수할 수도 있겠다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기존 모델로 비교해보자면 승차감이나 사양 측면에서 그래도 스타렉스가 카니발에게 비비기는 어려웠죠. 카니발은 좀 더 패밀리카 이미지가 강했다면 스타렉스는 화물차, 학원차 이런 인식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신형 스타렉스는 플랫폼 변경으로 하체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서 후륜 서스펜션 역시 기존의 판스프링이 아닌 카니발과 비슷한 형상으로 디자인되는 multi-link 서스펜션을 탑재한다고 합니다. 스파이 샷에서도 이게 포착이 되었죠. 하체 구조와 서스펜션까지 모두 변경하면서 신형 스타렉스는 승합차지만 승용차에 가까운 수준의 승차감을 구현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자연스레 카니발 수요층과 겹치지 않을까 싶네요. 카니발보다 훨씬 크고 높고 공간 활용성이 좋은데 사양이 비슷하고 승차감도 좋아진다면 스타렉스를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죠. 거기에 스타렉스는 카니발에 없는 비장의 무기도 존재합니다. 사륜구동인데요. 사더블유디가 사륜구동이잖아요. 에이티는 뭐예요? 에이티?
에이티?
네.
오토!
어, 오토, 오토 맞아요.
우와! 대박.
자동기어.
어.
십팔은 뭐예요? 십팔.
욕 아니에요? <laughs> 아, 십팔.
타이어, 휠 타이어 사이즈 십팔 인치. 요 그냥 <laughs> 뭐 뒤에 뭐 어.
아이, 잘못 만들었다.
<laughs> 신형 카니발에는 현재 사륜구동이 탑재되지 않는 것으로 확정되었죠. 하지만 스타렉스에는 사륜 사양이 존재합니다. 테스트카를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실내 역시 기존 스타렉스의 투박한 이미지를 벗어 던지고 미니밴 수준의 변화를 거칠 전망인데요. 기존 스타렉스도 어반 트림은 승용차에 가까운 대시보드를 제공했었는데 신형 모델은 여기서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실내 일부분이 포착되었는데 먼저 요즘 현대 신차들에 두루 적용되고 있는 돌출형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었고요. 센터페시아 중앙 디스플레이 역시 십 인치 이상의 크기를 자랑할 전망입니다. 거기에 변속기는 승용 라인업에 두루 적용되는 버튼식이라는 것까지 확인이 되었고요. 승합차의 특성상 실내 공간이 여유롭다 보니 운전석의 계기판 왼쪽에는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을 놓을 수 있는 컵홀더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만 봐도 신형 스타렉스는 승용차에 가까운 변화를 맞이할 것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죠. 이름까지 변경하는 초강수를 두며 역대급 승합차의 탄생을 예고한 신형 스타렉스는 미니밴 수준의 주행질감을 확보하고 다양한 첨단 편의 장비를 추가하면서 카니발과 직접적인 경쟁 상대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현재까지 들려오는 정보를 종합해보면 카니발보다 훨씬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활용성만 놓고 본다면 스타렉스가 카니발보다 우위일 것이라는 분위기이긴 하네요. 이 정도면 차후 들려오는 추가 소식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 상반기 출시될 신형 스타렉스는 과연 기아 카니발을 견제할 수 있는 역대급 승합차가 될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정말 이거 디자인은 아직 위장막을 둘러쓰고 있는 테스트카인데 정말 적응하기 어려운 그런 독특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토포스트 스파이샷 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차할 때마다 심한 진동이 생긴다는.
중대한 결함이 이슈가 되는데도 인기 모델들의 인기가 계속해서 유지되는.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